최근 가수 박지현은 선배 진성으로부터 뜻밖의 축하 메시지를 받았다. 진성은 박지현의 신곡 네가 웃을 때 좋아 를 듣고 매우 기뻐하며 건강이 많이 좋아졌다는 소식을 전했다. 진성은 메시지에서 시간이 될 때 박지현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음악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전했다. 박지현은 선배 진성의 따뜻한 메시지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는 진성 선배님께서 이렇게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영광이다 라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박지현은 진성과 함께 무대에 서서 진성의 유명한 트로트 곡을 듀엣으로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기대하고 있다. 진성의 축하 메시지는 박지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더 열심히 음악 활동을 이어가기로 다짐했다. 진성과의 만남을 기다리며 박지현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세우고 더욱 멋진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선배와 후배 가수 간의 따뜻한 우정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순간으로 남게 되었다. 박지현과 진성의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드는 멋진 음악을 기다리고 있다. 시간이 지나 박지현과 진성의 만남이 성사되었다. 진성은 서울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박지현을 초대했다. 두 사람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대화를 나눴다. 진성은 박지현에게 자신의 음악 여정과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들, 그리고 극복해온 이야기들을 들려주었다. 박지현은 진성의 이야기에 깊이 감동하며 선배의 조언과 격려를 마음에 새겼다. 진성은 박지현에게 음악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며 자신의 목소리와 감성을 믿고 계속해서 노래하라 고 조언했다. 박지현은 진성의 말에 큰 용기와 힘을 얻었다. 그는 진성에게 저도 선배님처럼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라며 함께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진성은 미소를 지으며 그날이 곧 올 것이다 라고 답했다. 몇 주 후 두 사람의 소원이 이루어졌다. 한 대형 음악축제에서 진성과 박지현은 함께 무대에 서게 된 것이다. 두 사람은 진성의 대표곡을 듀엣으로 불렀고 관객들은 그들의 멋진 하모니에 열광했다. 무대가 끝난 후 진성과 박지현은 서로를 격려하며 진한 포옹을 나눴다. 이 무대를 통해 박지현은 더 많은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게 되었고 진성 역시 후배와 함께 한 무대에서 큰 만족감을 느꼈다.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음악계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박지현은 이번 경험을 통해 더욱 성장한 가수가 되었고 앞으로도 진성과 같은 멋진 선배들과 함께 음악의 길을 걸어가기로 다짐했다. 진성은 그런 박지현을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고 그의 밝은 미래를 응원했다. 이렇게 박지현과 진성의 이야기는 아름다운 우정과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 찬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함께하는 무대에서 멋진 하모니를 만들어갈